안 맞는 게 아니라 저 아저씨는 날 죽이려고 하고 내가 밟는 거니까 당연히 안 맞지? <laughs> 안 맞아야 정상이지? 아, 또 저 곰팡이 거슬리네. 아, 따, 잠깐만. 아, 위로 뛰려고 그랬는데 위로 안 떠졌어. 됐다. 아, 밟으려고 그랬는데. 연습하려고 그랬는데. 아, 뭐야. 밟았다. 일로와. 아, 위로 뛸걸. 위로 뛰었어도 좀 힘들었을 건데. 대각선으로 뛰었어야 되나? 안 돼. 아, 까비. 저 아재를 보고 가자기에는 곰팡이가 거슬리고, 곰팡이를 무시하기에는 아재가 오고, 조금 껄쩍지근해. 아이고, 못 밟았네. 야, 임마! <laughs> 아, 뭐야. 아, 짧다. 아이, 뭐야. 후이? 오반데? 일로와. <laughs> 아이고.
어, 밟았는데? 이상하다. 아! 쟤 밟아야 돼. 예측해서 가야 된다. 아, 에? 왜 대각선 뛰어? 아유, 못 밟았다. 아유, 죽어. 밟고, 고! 밟고, 아이! 한 박자 더 뒤에! 내려와. 올라가고. 가서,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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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아, 제발. 와. 걸렸다. 아, 망할 곰팡이. 와, 가시 찔려, 이걸. 생각보다 가는 데는 어렵지 않은데 저 아저씨를 마지막에 대시를 써서 밟은 다음에 올라가야 된다는 그 포인트가 좀 빡세네요. 지금. 아, 미친. <laughs> 곰팡이 빠지라고! 오메.
그렇지. 오메. 알았어. 아이고! 거의 다 왔네? 아이고, 아저씨. 기다렸어야 되는데. 보내고, 가고, 옆, 위, 옆. 아, 뭐해? 아, 뭐해? 막히면 어떡해? 밟고, 위. 보내고, 다시 위. 옆, 위. 옆, 옆, 옆. 밟, 아, 야, 밟았는데. 밟고, 내려가고, 갔어. 옆, 위. 갔어. 갔어, 위. 보내고, 아, 미쳤냐고. 와, 까지 찔렸다. 까지 찔렸네. 와, 점프가 조금 길다잉. 밟고, 가고, 위로. 옆, 옆, 대각선. 밟고, 그렇지. 아, 좀 빨랐어. 빨랐어. 쑥. 아니, 아. 야터. 너무 가면 이렇게 죽고, 짧게 가면은 따르게 죽고. 정확할 수밖에 없는 컨트롤. 가고요. 아, 이거는 앞대각선으로 해서 올라갔어야 됐다. 괜찮았어. 아, 제발! 까비! 아, 제발! 아, 아, 빨랐어.
가서 날리고 앞, 밑, 내려. 그렇지. 멈춰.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나중에 다 섞어 나오면 좀 힘들 것 같은데. 어우, 생각보다 별로 안 죽었어. 오호. 하... 이것은 바람이 아니고 슈퍼점프이니라. <laughs> 거지 같네. 음, 사망. <laughs> 내가 이걸 봐야 되다니. 뭘까? 자, 왼쪽에서 한 턴 쉬는 것 같은데, 아이고, 안 뛰었다. 아이고, 못 뛰었다. 슈점을 해도 안 되는디? 안 되는데? 호호, 요지경. 이거구만. 왜 세상을 어렵게만 살려고 하는가? 이 멍청이는. 생각보다 간단하네. 저거만 안 찔리면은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아.
깰 수 있는 방법을 알았으면은 컨트롤만 어이? 좀 더 정교해지면 돼가지고. 저 왜 안 올라가냐? 점프가 이상하게 되냐? 아, 위에 붙어야 되는데 위에 붙으려면 찔리네. 와, 나 끝에 붙기 어렵다. 다른 것보다 쉬운 정도니까. 아, 죽어야 된다 이거. 아, 제발. 아, 아, 까비. 예, 위, 무조건 위에만 붙어야 돼가지고 빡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또 붙을 수 있었는데. 빨리 뛰었어야지. 그래서 위로 붙고 뛰고. 아이고, 까비. 붙고 뛰고. 대각선으로 뛰는 거 가능하려나? 해보자. 되네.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붙어서 먹고 여기서 뛰어. 됐어. 아, 바람 진짜 이럴 줄 알았어. 왜 조용한가 했어, 이? 호, 어쩌. 까비. 바람을 이겨서 적절하게 가는 게 목적이네. 아, 놓쳤다. 아, 뜬금? 아, 써야 되네 한번. 어쩔 수 없이. 아이고.
와, 이거 앞대시를 쓰기에도 먼저 쓰자, 앞대시를. 좀 더 빠른 시간에 쓰면은 될 거야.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점프로 뻗친 다음에, 아, 이번에 높게 점프했으면 들어갔다. 아, 까비. 여기서 위로. 아이고, 바람아 그만 불어. 뒤진다 뒤진다 뒤져. 어이구 아이고 아유, 대각선 진짜 어려워 어려워. 재밌어 재밌어. 어이구 그냥, 아이고 아이고 그냥 대각선 한 번 더. 아, 위로 위로 대시. 아이고 놓쳤다. 아, 마음이 급했어. 됐고 됐고 대각선. 아, 야, 대각선 하라니까? 아, 이거 아니지. 이, 이게 되네! 죽음이 되네. 야, 아이고, 아, 저, 은근 어려워잉? 아, 대각선 노노인데? 아, 슈퍼 점프일 것 같았어, 마지막에. <laughs> 쉽게 줄 리 없지. Seaside. 생각보다 괜찮아. Seaside 엄청 짧게 강력하게 잘 만들었다. 이게 딸기 다 모으고 B side까지 한 다음에 C side 하려면 생각보다 사람이 지쳐있을 거란 말이야. 그런 걸 계산했을 때 굉장히 잘 만들었네. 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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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충 알겠다. <laughs> 너무 대충 알았고? <laughs> 아, 왜? 그 대각선으로 처음 나가본. 빠르게 가야 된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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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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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빠르게 갖고 빠르게. 빠르게. <laughs> 천천히. <laughs> 침착하, 아씨. 천천히 침착하게. 그렇지. 그렇. 아이고, 왜 이렇게 힘들어. 에, 못 쳤다. 이거 슈퍼점프 연속인가 보다. 그냥 가는 방법은 없나? 여기서 슈퍼점프하면 절로 넘어가지고 하는 거네. 아이고. 이렇게. 악! 어, 맞네. 똑같다. 악! <laughs> 아! 아, 너무 슈퍼해. 어? 점프 너무 잘해. 아주 칭찬해. 잘했어. 아! 이번엔 좀 쫄았다. 아이고. 먼저 먹으면 안 돼. 매달려. 너무 높게 매달렸어. 늦었다. 이게 한 틱이 빗나가면은 실패라서. 아, 이렇게. 아이고. 됐어. 이렇게? 는 아니네. 알겠다. 쇽, 쇽, 쇽샥. 아우. 쇽쇽쇽. 어. 쇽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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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안 되잖아. 뭔가 다른 방법인데?
이건가? 맞다. 와, 슈퍼점프를 두 개를 써야 돼. 미쳤다. 슈퍼점프해서 위로 붙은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서, 야, 여기서 <laughs> 슈퍼점프 써서 저거 먹은 다음에 붙어서 왼쪽 밑으로 떨어진 다음에 대각선으로 날아가서 밑에서부터 저걸 먹어야 되네. 저건 뭘까? 보자. 저번에 딱 떠서 위로 가. 쟤 내려올 거야. 대시를 쓰면 내려와서 그냥 점프해서 떨어진 다음에 슈퍼점프 한 번 더 내려와. 또 여기 슈퍼점프 타고 대시 슈퍼점프해서 들어간 다음에 내려가는 걸로 대시해서 매달려서 타고 쭉 날아가서 대각선 위로 점프한 다음에 밑에 먹고 대시 가서 먹고 위로 점프한 다음에 먹고 여기로 대시. 아이고, 머리 박았네. 에? 대각선이요? 아유, 아유, 대각선, 그 대각선 말고. 여기서 슈퍼점프. 아, 한 번 더 써주면 좀 아닙니다. 아? <laughs> 아, 알겠다. 대충 알겠다. 시스템이 그렇구만. 매달려서 여기서 슈퍼점프 가서 매달려서, 아, 까비였어. 까비. 아, 이 슈퍼점프 한 번 한 번이 얼마나 힘든 건데. 몇 번을 하는 거야. 아! 뛰어서 슈퍼점프, 매달려서 슈퍼점프, 가서 슈퍼점프, 가서 밑으로 뛰어서 가서 위로 박치기. 아! 괜찮아. 루트는 다 알았다. 와, 까비. 까비. 역시 어려워.
와. <laughs> 어렵다. 너무 붙으면은 안 뛰어지고 머리 부딪히고. 와, 따 어렵다. 전혀 급하지 않아. <laughs> 이건 너무 높아지고. 밑에 구슬이야. 저거 페이크예요. 저게 어떤 용도냐면은 저기로 뛰라는 건데 봐봐. 이렇게 해서 낚으려고 만든 거고. 어? 더 편하잖아. 하지만 슈퍼점프 해야 되는 건 똑같아. 그래서 이게 아마 최단 루트일 거야. 이렇게 하는 게 고인물 루트고, 저 밑에 게 조금 초심자용인 것 같은데, 아니면 내가 지금 원래 걸어서 와야 되는데 스킵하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스킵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 까비. 짧았어. C사이드 초심자요? C사이드 중에서도 초심자가 있겠지. 아니면 이거보다 더 어렵겠지. 이거 구 스테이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번에 가고 있지. 아이고, 머리 봐. 저 한 칸짜리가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 <laughs> 내가 이 벌룬과 수평인지 아닌지. 응, 스킵? 아이씨. 이게 대각선이 더 많아서 이게 더 어렵네. 이게 더 나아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대각선, 저기서 대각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더 어렵다. 패드가 아니면 가능할 것 같은데 패드라 가지고 힘드네요. 이게 낫다. 아이고, 계속 머리 박지. 머리 박을 수밖에 없어. 저, 저 픽셀 하나를 씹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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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다. 그리고 C사이드는 그래도 생각보다 금방 가겠다. 황금 딸기가 문제겠는데 백은 안 넘기네. 그래도 계속 뒤로 갈수록 어려워져서. 근데 방심하면 안 돼. 와, 죽은 거 봐라.
야, 이건 아니지. 야, 이건 아니지. 야. <laughs> 어이가 없네. 악. 야. 오케이. 샥, 쇽, 샥. 돌아가고 죽고. 이게 맞는 거구나. 루트는 맞았어잉. 쇽, 샥. 매달려서 뛰고 가고. <gasps> 뭐 대충 알았네. 루트만 알면 돼, 루트만. 아, 순간 멈추는구나. 저거를 잘 생각해야겠다. 잘못하면 죽네. 어? 야, 놔줘! 야, 왜 갑자기 많이 떨어져, 갑자기 급격하게 떨어지냐? 내가 밑으로 눌렀나? 아닌데? 이 속도 맞는데? 왜 그러지? 아까는 살짝 멈췄잖아. 케바케? 이것도